커다란 코, 뿔테 안경, 그리고 부담스러운 귀. 전체적으로 멍청해 보이는 인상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인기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에서 등장하는 밀하우스라는 캐릭터의 모습인데요. 이런 밀하우스 캐릭터의 외모, 이 외모의 모티브는요, 바로 조시 사비아노라는 배우에서 따왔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보기에도 괴짜스럽고 자신만의 세계가 독특한 그런 캐릭터로 그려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단지 만화 속에서만 해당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외모에 대한 열등감 때문에 여성을 공포의 대상으로 여기고 여성을 보면 언제나 얼굴이 홍당무처럼 붉게 변하는 어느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어렸을 때부터 비뚤어진 성향을 가지게 되었고 기괴한 방법으로 그것을 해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여성에 대한 두려움과 잘못된 사고방식이 그를 잔혹한 연쇄살인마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아직까지도 미국에서 위험한 사진작가 혹은 변태, 결박살인마라는 악명을 지니고 있는 남자, 그의 이름은 하비 글래트먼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이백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육십 번 고속도로는 사람의 왕래가 적은 인적이 드물고 고요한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살던 목장 인부가 개를 산책시키러 나가게 되었고 곧이어서 그 적막함은 깨져버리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고속도로 인근 사막에서 반쯤 묻혀있는 유골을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신고를 받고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요, 수사 초반부엔 그 유골의 주인을 알아낼 수도 사인을 규명하는 것도 불가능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끈질긴 조사 끝에 유골의 주인은 다섯 달 전에 실종된 열아홉 살의 사진 모델 주디 덜이라는 유대인 여성으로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모델 지망생이었던 그녀는 팔월 일일 오후 자니 글린이라는 사진작가를 만난다면서 자신의 아파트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늦은 밤이 되어도 주디 덜이 돌아오지 않자 걱정을 한 그녀의 룸메이트가 경찰에 신고를 하였으며 그녀가 만났을 마지막 인물, 그 사진작가의 인상착의를 설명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증언을 토대로 경찰은 헐리우드의 선셋도로를 집중해서 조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오고 가는 행인들에게 사진작가와 주디덜의 인상착의를 설명하면서 탐문수사를 펼쳤다고 합니다. 하지만 쓸만한 소득은 전혀 얻지 못하였고 이십사 시간이 흘러 지나갔지만 아무것도 알아낸 것이 없었습니다. 결국 이 아름답고 젊은 모델은 실종자 명단에 오르게 되었지만 실종 오 개월 만에 사막에서 앙상한 백골의 모습으로 발견되어진 것이고요. 수사진은 자니 글렌이라는 그 사진작가가 주디덜을 납치하고 살해했다 결론지어 수사를 펼쳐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수상한 남자에 대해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주디덜이 발견된 후 대략 삼 개월 뒤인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 팔 일 로스앤젤레스에서는 또 다른 젊은 여성이 실종되었습니다. 셜리 브리지포드라는 당시 스물네 살의 젊은 여성이었는데요. 그녀는 전날 소개팅을 하러 나갔다가 돌아오지 않아 실종신고가 되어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사 개월 뒤인 칠월 시간제 스트리퍼 겸 누드 모델인 루스 메르카도라는 여성도 그 행방이 묘연해지며 실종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일 년 만에 여성들이 세 명이나 연이어서 실종되거나 살해되어지자 로스앤젤레스 경찰은 연쇄 납치범이 그 활동을 벌이고 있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실종자 주변인들의 증언이 사라진 그녀들이 사진작가를 만나러 간다는 똑같은 공통점이 있었기에 수사진은 범인이 허울 좋은 사진작가로 위장하여 젊은 여성들을 노리고 있다는 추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실종 여성들은 하나같이 로스앤젤레스의 헐리우드에 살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렇겠지만 그 당시 헐리우드에서는 성공하고 싶어하는 순진하고 젊은 여성들을 너무나도 쉽게 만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모델이나 영화배우가 되는 것이 성공의 발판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그 꿈에 걸맞게도 미인 선발대회 출신들이나 아리따운 여성들이 정말로 많았다고 합니다. 그들 대부분은 어리석게도 무작정 헐리우드에 오면 부와 명예를 거머쥘 수 있다고 손쉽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그중 대다수는 스트리퍼나 콜걸이 되어 밤거리를 배회했으며 싸구려 누드 모델로 전락하는 것이 당시의 슬픈 현실이었다고 합니다. 스타를 향한 큰 꿈은 얼마 지나지 않아 매정한 현실에 부딪히게 되고 유명 스타가 되어서 헐리우드 명예의 거리에 이름이 새겨지는 꿈은 말 그대로 한낱 꿈으로 끝날 뿐이었습니다.
루스 메르카도라는 여성이 실종된 지 삼 개월 후인 천구백오십팔 년 시월 이십칠일 어느 야심한 밤에 고속도로 순찰 경관이 그 임무에 걸맞게 야간 순찰을 하고 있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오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투스틴이라는 작은 마을에 접어들게 되었는데요. 그때 마침 서로 다투고 있는 어느 남자와 여자가 그의 눈에 목격되어졌습니다. 여자는 자신을 겨냥한 남자의 손에 쥐어진 권총을 잡은 채 서로 실갱이를 벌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자는 허벅지에 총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남자는 살인마다, 나를 강간하려고 한다, 이렇게 외치며 격렬히 저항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순간에 경찰이 도착했던 것인데, 경찰에게 이런 장면이 목격되고도 그 수상한 남자는 도망치려는 시도조차 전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그 남자는 현장에서 체포되었으며 로레인 버즐이라는 그 여성과 함께 경찰서로 이송되어졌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하비 글래트먼이었는데요. 로스앤젤레스에 사는 당시 서른 살의 티비 수리공이었다고 합니다. 아니, 젊고 멀쩡한 직업까지도 있었던 남자가 왜 이런 끔찍한 행동을 벌이게 되었을까요? 경찰이 그에 대한 취조를 시작하면서 놀라운 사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글래트먼의 작은 집에 도착한 경찰은 그곳에서 무언가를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같은 해 칠월에 실종된 후 그때까지도 행방이 묘연했던 스트리퍼 겸 누드 모델 그 루스 모카도의 아파트와 가깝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리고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집을 수색하면서 찾아낸 물건이 바로 사라진 희생자들의 사진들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들이 처음으로 발견한 사진 속에는 최초로 사라진 주디덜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입에는 재갈이 물려져 있었고 손이 뒤로 묶여진 채 눈은 겁에 질려 있는, 보시다시피 끔찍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연이어서 젊은 여성들의 사진들이 여러 장 발견되어지는데요. 그 중에는 소개팅에 나갔다가 실종된 셜리 브리지포드도 비슷한 포즈를 취한 채 겁에 질려 있는 모습으로 그때의 절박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또한 세 번째 실종자 루스 메르카도의 속옷만 입은 사진 역시 발견되어졌다고 합니다. 그 하비 글래트먼이라는 남자는 이런 끔찍한 취미생활을 즐겼던 것이었을까요? 경찰은 수색 도중 표지에 여자들의 몸을 묶으려는 다소 가학적인 포즈를 취하고 있는 디텍티브라는 잡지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하비 글래트먼 그가 로스앤젤레스의 젊은 여성들을 공포로 몰고 간 그 연쇄 납치범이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증거들이 속속들이 모습을 나타나게 되었지만 글래트먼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여자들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며 실종된 여성들을 모른다고 잡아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장에 일관성이 없자 경찰은 거짓말 탐지기를 이용하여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거짓말 탐지기는 글래트먼의 초조함을 잡아내었고 결과가 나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자신이 그들을 납치했고 세 여자 모두를 살해하였다고 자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소름 끼치는 자신이 저지른 살인에 대한 이야기를 신이라도 난 것 마냥 아무런 죄책감 없이 경찰들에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 주디덜이 맞이했던 그의 일 차 범행은 천구백오십칠 년 칠월 삼십일 티비 수리를 위해 그녀의 아파트를 방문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수리를 끝낸 후 그는 티비 수리는 내 부업일 뿐이고 본업은 사진작가다, 이렇게 말을 하며 뉴욕 탐정 잡지사의 의뢰 때문에 입에 재갈을 물리고 두 손이 묶인 피해자 사진을 찍어야 하는데 시간당 이십 달러를 줄 테니 모델이 되어주지 않겠냐고 부탁을 하였다고 합니다. 마땅한 일이 없었던 주디덜은 그의 제의를 흔쾌히 수락했고 이틀 뒤인 팔월 일일 글래트먼은 그녀의 집을 다시 찾아가 그녀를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향하였습니다. 설명드린 것처럼 주디덜의 손을 뒤로 묶고 입에 재갈을 물린 뒤 사진을 여러 장 찍었으나 갑자기 그녀의 머리에 권총을 들이대고 위협을 하며 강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지옥 같은 시간이 흐른 뒤 주디덜은요, 자신을 살려주면 절대 신고하지 않고 입을 다물겠다고 애원을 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은 채 그녀를 차에 태워 로스앤젤레스에서 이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사막으로 데리고 갔다고 합니다. 거기에서 또다시 그녀의 옷을 벗긴 뒤 속옷 차림의 사진을 찍고 끔찍하게도 준비한 노끈으로 목을 졸라 열아홉 살의 어린 그녀를 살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구덩이를 파서 암매장해버린 것이었죠. 이렇게 일 차 범행이 성공적으로 끝나게 되자 글래트먼 그는 자신감이 붙었던 것이었을까요? 조지 윌리엄스라는 가명을 쓰며 외로운 사람들이라는 클럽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두 번째 범행 대상을 물색하기 위해서였죠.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 팔 일 셜리 브리지포드라는 여성을 차에 태우고 또다시 그는 사막으로 향하였습니다. 글래트먼은 목적지에 도착하자마자 총을 들이대며 여러 차례 자신의 욕구를 해소하였습니다. 당연히 그의 섹슈얼 판타지라 할 수 있는 포박된 그녀의 사진도 여러 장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희생자 주디더를 살해했던 똑같은 노끈으로 그녀의 목을 졸라 죽음으로 몰고 갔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그녀의 사체를 선인장 무더기 뒤에 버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사람의 시체도 신경 쓰지 않았던 그가 신경 써서 챙겼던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 피해자가 입고 있었던 빨간색 속옷이었다고 합니다. 왜 속옷을 챙겼냐는 경찰의 질문에 말 그대로 기념품, 기념하기 위해서였다는 상상할 수도 없는 말을 내뱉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희생자는 시간제 스트리퍼로 일하던 삼류 누드 모델 루스 메카르도였습니다. 그녀는 그 궁핍한 생활을 이겨내기 위해 스스로 엘에이 타임즈에 모델 일을 찾는다는 광고를 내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음 타켓을 노리던 글래트먼의 눈에 포착되어진 것이었죠. 천구백오십팔 년 칠월 이십삼 일 이를 핑계삼아 연락을 취했던 글래트먼은요, 그녀의 아파트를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문을 열자마자 총을 들이댔고 강간하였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역시나 차에 태워 사막에 데려갔고 지독하게도 하루 종일 강간과 사진 찍기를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는 세 번째 피해자 이 메르카도가 마음에 들었던지 그 여자는 내가 유일하게 좋아했던 여자다. 그 여자를 죽이고 싶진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같은 노끈으로 똑같은 방법을 썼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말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신문의 구인구직란이 자신의 범행 대상자를 물색하기에 안성맞춤이라 그런 생각을 한 글래트먼은 경험이 없는 젊은 여성에게 모델 일자리를 주겠다는 오디션 광고를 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힌트를 얻은 거죠. 아, 내가 찾아갈 필요가 없겠다. 이 모델을 구한다는 광고만 내면은 스스로 알아서 찾아오겠구나. 이런 기가 막힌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광고를 보고 연락해온 여성들을 자신의 범행에 끌어들이는데 몇 차례나 실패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돈이 떨어져 일자리가 필요했던 로레인 버즐이라는 여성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그녀를 차에 태운 채 고속도로를 따라 사막으로 향했지만 이 로레인 버즐은 로스앤젤레스 외곽 투스틴 부근을 지나갈 무렵에 뭔가 수상한 낌새를 알아채고 놀라서 날뛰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글래트먼은 총을 꺼내 그녀를 위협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둘은 격렬한 격투를 벌이다가 지나가던 순찰대에게 발견되어 현장에서 그는 체포되어졌던 것이었죠. 글래트먼은 처음 살인을 한 뒤 그 괴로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할 때요. 살인을 저지른 뒤 피해자의 사체 앞에서 자신을 용서해달라고 빌었던 이야기까지도 하면서 반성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시간이 흐르자 공포와 괴로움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살해 당시에 짜릿한 흥분감만이 기억에 남았다고 합니다. 살인을 저지를 때마다 그 충동이 더욱 커져나갔다는 확신에 찬 증언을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장 검증 때는 그 범행 장소 사막에서 여자 셋을 강간하고 목졸라 죽인 후 시신을 버린 범행을 아무렇지도 않게 재현하였으며 브리지포드와 메르카도의 시신을 보고도 아무렇지도 않은 듯 정말로 태연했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그는 희생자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자신은 즐겼다고 수사관들에게 털어놓으며 사진작가처럼 행세했더니 욕망에 찬 젊은 여성들이 너무나도 쉽게 넘어오게 되었다. 이런 말도 자랑스럽다는 듯이 전했다고 합니다. 글래트먼의 실감나는 범행 재현과 뻔뻔한 이야기를 들으며 그 경험이 많았던 엘에이 강력반 수사관들까지도 속이 불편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변태적인 성적 취향을 가진 끔찍한 괴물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을까요? 천구백이십칠 년 십이월 십일 미국 뉴욕에서 그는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비 글래트먼은 앞서 말씀드린 바처럼 커다란 코에 뿔테 안경, 그리고 주전자처럼 생긴 부담스러운 귀 때문에 여성들에게 인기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아이큐 백삼십 수준의 뛰어난 지능을 가지고 있었지만 자신의 외모에 대해 깊은 열등감도 가지고 있었기에 오직 쾌락에만 심취하며 그 열등감을 지우려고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하비 글래트먼은요, 아주 어릴 때부터 황홀감을 느끼려고 다락방에 조명을 설치한 채 자위행위에 깊이 빠진 소위 문제아가 되었다고 합니다. 상당히 어린 나이에 자위행위를 시작했고 그것도 아주 변태적인 방법이었다는데요. 그가 네 살 때 벽에 고정된 물건에 노끈을 묶고 반대쪽 끝으로 자신의 성기를 묶은 다음에 끈을 팽팽하게 만드는 방식의 자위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고작 네 살의 나이에 이런 방법으로 자위를 했던 거예요. 그의 나이 열한 살 때는 한쪽을 무거운 물체에 묶은 다음 다른 한쪽은 자신의 목에 묶은 후 그 무거운 물체를 밖으로 던져 자신의 목을 졸라 질식 상태에 이르기까지 하는 그런 위험한 놀이까지도 즐겼다고 합니다. 물론 그 목숨이 오고 가는 상황에서도 손으로는 자위행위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학대나 폭행을 받으면서 성적 쾌락을 느끼는 매조키즘을 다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또한 일본 영화 감각의 제국에서도 쾌락을 위해 성행위 도중 목을 졸라서 사망에 이르는 장면까지도 나오고 있고요. 글래트먼 역시 그런 자신만의 성적인 판타지를 가졌고 그것으로만 쾌락을 느꼈기에 이런 기이한 이상 행동을 본 가족들은 정신과 의사에게 상담을 했고, 의사가 내린 조언은 글래트먼에게 활동적인 일에 심취할 수 있게끔 도와주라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의사의 권유대로 가족은 글래트먼이 자유행위를 제외하고 유일하게 흥미를 느꼈던 그 사진 촬영을 적극적으로 권하게 되었고, 그 자신도 역시나 흔쾌히 사진 찍는 것에 동의를 하며 흥미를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효과가 있었는지 글래트먼의 이상행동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고, 점점 정상으로 돌아가는 아들의 모습을 본 가족들은 그제서야 안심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직 쾌락만을 갈구했던 글래트먼에게 이 사진은 부가적인 요소일 뿐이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사진 속의 여자들을 몽환적으로 느끼게 되었고, 이들을 파괴하고 싶다는 새로운 욕망이 생겨나게 되었던 것이었죠. 그가 이렇게 사진에 관심을 보이면서 또 다른 그만의 성적 판타지를 만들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 열일곱 살일 때 장난감 총으로 여자아이를 위협하고는요, 이어서 옷을 벗으라고 협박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에 여자아이는 비명을 지르고 그는 황급히 자리를 떠났지만 결국은 체포되어지고 보석으로 풀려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몇 년 후 진짜 총으로 절도와 성폭행을 저질러서 성도착적인 충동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정신분열 증상의 정신병 질환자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소 오 년에서 최고 십 년의 유죄 판정을 받게 되고 중범죄자들만 처리하는 일 급 교도소에 수감되었으나 무슨 이유에선지 그는 삼 년 만에 가석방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석방 후 엘에이에서 티비 수리점을 운영하며 영화배우 지망생을 위한 포토 서비스를 제공한다며 떠벌리고 다니면서 어렸을 때부터 키워왔던 자신의 성적인 그 판타지를 이루기 위해 준비하고 계획했던 것이었죠. 하비 글래트먼의 재판은 천구백오십팔 년 십일월에 시작되어졌습니다. 세 건의 살인사건 모두가 유죄로 인정되었으며 그에게는 죄의식이 남아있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괴물이 되어버린 자신의 인생을 끝내고 싶었던 것이었을까요? 그게 낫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끝이 나야 옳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며 사형 선고를 내려달라 스스로 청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듬해인 천구백오십구 년 구월 십팔 일 글래트먼은 자신이 바라던 대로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한 샌퀸틴 주립교도소의 가스실에서 삼십이 년이라는 삶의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외모적인 열등감에서부터 저주를 받고 태어나게 된 괴물은요, 오직 자신의 욕구 해소를 위해서만 이런 끔찍한 범행을 저지르게 되었을까요? 하지만 허울 좋은 사진작가라는 말에 이끌려서 너무나도 손쉽게 그를 찾아갔던 피해 여성들도 역시 자신의 출세 욕망을 이루려 했던 건 사실이란 생각이 듭니다. 그가 저지른 살인이란 행동은 어떠한 걸로도 용서받을 수 없는 범죄입니다. 그렇지만 그가 열등감에 빠지게 만들었던 당시 미국 사회의 모습도 그렇고 지금 우리도 역시 똑같은 모습의 사회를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